얘네 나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저간 육 셈 맞췄는데 무기가 녹템. 어, 아, 회피 물어보셨던 분이구나 얼마 전에. 아, 사냥해야 되는데 스펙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제가 회피 올려야 된다고. 얼른 영무 칠 강짜리 하나 맞춰야 하는데, 근데 막 그렇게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간 육 셈 맞추셨을 정도면은 사냥하면서 녹템이나 파템 같은 거 많이 드실 텐데, 아니면 뭐 파템 같은 거 먹는 거는 컬렉에다가 넣으시고 수집 이런 데다가 하시고, 그 재료 같은 걸로 파템 제작 있잖아요. 이거 다 열심히 그냥 이거 모인 걸로 해서 방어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제작해서 이걸로 항아리 하시면 돼요. 어차피 재료는 계속 사냥하다 보면 <clears throat> 이런 거 모여가지고 그걸로 파템 만들고, 사냥해서 먹는 파템들은 컬렉에 넣으시고, 좀 항아리 넣을 파템들은 재료로 이거 만드시고, 녹템 같은 것도 틈틈이 그냥 강화하고 강화하고 해가지고 하면은 항아리 이렇게 계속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럼 항아리 돌리다 보면은 보라 색깔 템 더 좋으면 빨간 템 나오고, 얼마 전에 또 저 방송에서 빨간 템 또 나왔잖아요. 영웅템. 그러면 뭐 이제 그런 거 끼시거나 아니면 거래소 올리면 저 전설 도전 하시는 분들이 또 사가고 하시니까. 제작소로 반지 같은 거 만들어서 넣을 수 있지 않나. 그게 뭐냐면 서버는 지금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스트리머들이 있는 서버는 전주 일, 이, 삼 서버에만 스트리머 있고 나머지 서버는 이제 일반 유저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아마 서버가 다 비슷비슷한 걸로 알거든요. 제작소로 만드는 템들은 먼저 하시고, 제작소로 만드는 애들이 여기 앞에 들어가는 거 있죠. 요런 거, 진리의 속락, 뭐 반야의 속락, 요렇게 수집에서 제일 앞에 들어가는 애들이 다 제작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애들 이런 거 하시고, 그래서 언제 어느 때든 할 수 있잖아. 이거는 도감 여기 뭐야 수집에 넣으실 거는 언제 어느 때든 할 수 있고, 나머지 애들은 내가 먹어서 여기다 박아야지 이거를 항아리로 날리면 아깝잖아요. 제가 초반에 그렇게 했었어요. 저 파템 하나도 안 넣고 도감이나 수집에 안 넣고 파템 맨날 항아리에 미쳐가지고 항아리 재료로 다 넣어버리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캐릭이 내실이 너무 허접한 거예요. 지금도 내실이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는데 나중에 뒤에 돼서는 내가 항아리에 넣었던 파템을 내가 거래소 사서 놓고 있는 거예요. 그때 돼서 이제 뭔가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일단 내실부터 올리자. 이놈의 항아리만 해서는 되는 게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저는 훼손된 제작서 몇백 장씩 쌓여있는데 당장 쓸어 가야겠네요. 예, 일단 무조건 일단 사냥을 이렇게 계속 돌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기타 들어가서 이게 또 가방 무게 많이 차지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 창고에다 다 넣어놓긴 했는데 이런 거 있으면은 제작하고 그러면 가방 무게 또 줄어들거든요. 사냥 돌리고 있으면서 한 번씩 틈틈이 확인해가지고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사냥 도감이요? 도감, 수집 이건 진짜 해야 돼요. 캐릭이 달라져요. 제가 엄청 잔소리를 엄청 들었거든요. 맨날 항아리 해야 돼 하면서 막 항아리에 막 미쳐가지고 항아리에 너무 <laughs> 빠져가지고 뭐 파템이고 뭐 녹템도 다 강화해가지고 항아리에 넣고 저 파템도 다 강화해서 항아리에 넣고 맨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투력은 안 올라요. 그래서 잘 안 하게 돼. 투력은 진짜 코딱지만큼씩 오르거든요. 막 진짜 요만큼씩 막 오르고 막 잘 안 하게 되고 막 이러는데, 아 근데 사냥도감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사냥도감은요, 아 난 이 도감 얘기하는 줄 알았다. 사냥도감 얘기하시는 거죠? 사냥도감은 저도 뭐 내가 주로 사냥하는 사냥터에 거 하잖아요. 이거는 보시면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주잖아요. 이런 거 때문에 하는데 막 이거는 굳이 그렇게까지 찾아다니면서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내가 지금 주로 사냥하는 데가 이제 한양이다. 그러면 여기 이제 도감을 다 넣은 상태잖아요. 넣을 수 있는 건? 그러면 이렇게 남는 애들이 많아요. 막 오천 몇백 개씩 있고 막 뭐 이렇잖아요. 그럼 이거는 여기 보면은 도감상인 있거든요. 마을에.
어서 오라고 후배님.
그럼 여기서 자, 이 다 쓰고 남은 애들 있잖아요. 그럼 이런 거를 다 파세요. 도감 다 하고 나서 남은 거. 하여튼 막 이런 거를 팔고, 자 그러면은 요 포인트 주거든요. 여기 위에 보면 이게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사냥도감에서 막 개경 거 이런 거 저 안 했잖아요.
많이 모아오라고.
그럼 굳이 내가 이제 하겠다 막 이러면은 개경 뭐 지리산 거 빼고, 지리산 거 해도 되겠네. 지리산도 다 안 했네.
어디 많이 모아오셨나?
이걸 살 수 있어요. 다 팔면 저 포인트 같은 거 주는 걸로. 이거 원래 매일 사야 되긴 하는데 이거 샀죠?
잘 가시게 후배님.
그러면 이거를 까면 또 랜덤한 이게 나오는 거예요. 랜덤한 도감에 넣는 애들이 나오는 거죠. 보이시죠? 그래서 남는 사냥도감 저 넣고 남은 거는 어떻게 하냐 하면 여기에다가 매일매일 갖다 파시는 거죠. 그러고 나서 사냥도감에 들어가면 저 안 한 애들 거 불 이렇게 들어오죠. 뭐 이런 식으로 남는 애들 거로. 그럼 굳이 거기 가가지고 이거 채운다고 억지로 사냥 안 해도 되거든요. 내가 사냥하는 곳에서 물론 직접 가서 사냥을 하면 훨씬 빨리 채워지긴 하겠지. 직접 가서 하면. 근데 그러기에는 이제 뭐 경험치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제가 지금 와가지고 토끼 잡으러 갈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도 또 남는다 애들이.
어서 오라고 후배님.
그죠? 그러면은 또 팔고. 그리고 지금 완전 농사철이잖아요. 네네네. 그냥 내가 내 레벨에 맞는 사냥터에서 사냥하면서 거기 거 먼저 채우고 남는 거는 계속 팔고, 그래서 매일 내가 여유가 되는 상태에서는 이걸 다 사는 거죠. 근데 좀 비싸긴 해요. 이게 비싸요. 비싸긴 하지만 뭐 또 팔고.
잘 가시게 후배님.
그리고 돈이 많이 남으시면은 지금 당 나중에는 이제 돈이 쌓이거든요. 항아리를 너무 심각하게 항아리에 미쳐서 항아리만 한다는 거 아니라면은 엽전이 쌓여요. 항아리 때문에 엽전이 모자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상자 상인이라고 있어요. 상자 상인. 여기 있는 상자 상인한테 가셔가지고
오늘은 느낌이 좋은걸요?
여기 둔갑술 상자. 근데 마패는요, 저희가 건들기에는 너무 핵과금의 영역이라 마패까지는 추천을 하진 않아요. 저희는 이제 변신하고 펫이 중요하잖아요. 그럼 이거랑 이거만 사면 딱 백만 원이거든요. 하루에 이 백만 원을 여기다가 쓰잖아요.
다음에 또 봐요.
아, 네. 여기에다가 백만 원을 쓰면은 최대로 나올 수 있는 거는 파란 색깔까지는 나와요. 여기서. 이것도 매일 꼬박꼬박 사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저 보라 색깔 변신 이상이 없다. 이걸로 맞추신 분들도 많아요. 매일매일 하면. 아, 그치. 저는 이제 마패를 사는데 지금 시작하신 분들 분이라 레벨이 낮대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엽전이 남아 돈다 하면 마패까지 다 사시는 것도 좋죠. 그러면 백오십만 원인가 들어가거든요.
오늘은 느낌이 좋은걸요?
어, 백오십만 원. 하루에 백오십만 원 엽전을 여기다가 쓴다 생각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꼬박꼬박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시간이 더 지나잖아요. 엽전이 이제 많이 쌓였어. 지금 이제 쪼렙이시지만 좀 더 올라가서 엽전이 이제 진짜 많이 쌓인다. 그러면 계정 내 본캐 말고 밑에 두 개인가까지 더 부캐를 만들 수가 있어요. 부캐. 다이아 써서 뚫으면은 총 네 개까지 더 만들 수가 있는데 그 부캐를 막 이렇게 막 계속 키우라는 건 아니고 키우라는 건 아니고 그 부캐도 이걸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유가 나중에 이제 되면 본캐 접속해서 이거 사고 부캐 접속해서 이거 사고 이러면은 이게 나중에 모이면 엄청 커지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뭐 굳이 패키지를 사거나 다이아를 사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나 느리지만 좀 천천히 가겠다라고 하시면은 이걸로도 충분히 돼요. 그래서 조협이 완전 무과금으로 하기에도 엄청 좋은 게임이라고 얘기를 계속 아까 전에도 했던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다음에 또 봐요.
다 할 수 있어. 좀 시간이 돈을 이제 써서 막 패키지를 하거나 아니면 다이아 충전을 해가지고 뽑기를 막 해서 하면 시간을 그냥 돈으로 사는 느낌인 거고, 조협은 그 시간을 들여서 돈을 주고 사질 않고 시간을 들여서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전설도 운 좋으면 전설도 뽑는다니까. 이 게임은 작업장이 전설을 뽑는다니까요. 작업장이 전설 장비를 뽑아. 정말로. 그리고 작업장들이 영웅 변신을 끼고 그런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조협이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지만 뭐 과금러는 시간을 돈을 주고 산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엔간해서는 진짜 무소과금으로 하기에는 조협이 진짜 좋긴 해요. 이런 거 쌓이고 쌓이고 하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다이아 써가지고 굳이 안 뚫으셔도 밑에 부캐 두 개도 만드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그 부캐를 막 키워서 뭘 해라 이런 건 아니고 그 부캐로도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하여튼 그래요.